어, 종로구 광희동에 그 프린터 수리를 하러 간 경우, 아니 컴퓨터 수리를 하러 간 경우인데, 어, 사 테라 하드 쓰는 분은 처음이네요. 부팅 하실 때마다 자꾸 그 검사를 하셔가지고 그게 윈도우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포맷을 하셨어야 됐는데 다행히 C 드라이브, D 드라이브가 나눠져 있어 가지고 C 드라이브만 지우고 다시 설치를 한 경우에요. 그리고 이게 윈도우 손상 때문에 라이센스 오류도 생겼던 거고요. 포맷하고 다 해결은 되셨어요. 간단한 증상인데 이런 거 하나하나 때문에 계속 문제가 생겼던 거죠. 우선은 해결은 잘 되셨어요. 아, 드라이브를 잡아주면서 무선 인터넷도 같이 연결을 해드렸고, 인터넷도 잘 연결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. 윈도우 손상으로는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. 아, 포맷만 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. 간단하게 그런 거는.